세대 갈등과 세대 공감, 그 중심에 선 인물들. 오늘은 KBS주말드라마 화려한 날들의 핵심 주인공 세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들의 얽히고 설킨 관계, 그리고 숨겨진 비밀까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이지혁, 정일우. 깔끔한 일 처리, 매력적인 외모, 그리고 특유의 성격. 모두가 인정하는 능력자 이지혁. 회사 일은 칼같이 해내면서도 주말이면 바쁘게 취미생활을 즐기는 남자입니다. 하지만 가족은 모릅니다. 그가 취미생활에 적잖은 돈을 쓰고 있다는 것, 그리고 확고한 비혼주의자라는 사실을. 대학 시절 동아리 후배였던 지은호의 고백마저 단호히 거절했던 지혁. 그런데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사건이 찾아옵니다. 2. 지은오, 정인선. 카페 매니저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 지은오. 그늘 하나 없는 해맑음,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무장했지만 책임감만큼은 누구보다 강한 인물입니다. 사업부도로 기울어버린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컴퓨터 공학과에 진학했지만 현장에서 도배지를 뜯다 눈을 뜬 건 바로 실내 디자인. 그 후 인테리어에 모든 것을 걸게 된 은호. 일도 사랑도 하나에 미치면 무조건 직진. 사람들은 그녀를 이렇게 부릅니다. 맑은 눈의 광인. 3. 박성재, 윤현민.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완벽한 금수저 박성재. 그는 박진석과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외아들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지혁과는 정반대의 성격. 하지만 누구보다 가까운 절친한 사이죠. 겉으로는 무심하고 인생을 관조하는 듯 보이지만 상대에 따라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성재. 남부러울 것 없는 환경에서 자랐지만 감정을 억누르는 데 익숙해져 버린 그에게는 깊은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인물, 능력자 지혁, 맑은 눈의 광인 은호, 그리고 금수저 성재. 이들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갈등이 얽히며 화려한 날들의 화려하면서도 치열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세 인물 중 누구에게 가장 공감되시나요? 그리고 앞으로 이들의 관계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